자연을 통해서 자연을 치유합니다. 한국그린자원 주식회사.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는 우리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만큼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산업 발전의 대가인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로 인한 공기오염, 점오염원과 비점오염원의 증가로 악화된 수질은 생태계를 파괴하며 우리에게 또 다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각 나라에서는 많은 노력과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중 phytoremediation 식물 환경복원은 환경정화수를 이용하여 토양이나 폐수에 유해한 오염물질을 흡수, 제거, 안전화, 무독화시키는 기술이며 한국그린자원 주식회사가 양묘 육종한 개량형 포플러는 환경정화 식물이며 속성수로서 소나무보다 성장 속도가 40배나 빠르며 넓고 깊게 퍼지는 뿌리를 통하여 토양 침식 방지와 광범위한 지역의 오염물질 제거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그린자원 주식회사의 식물환경복원 시스템을 살펴보면 오수가 유입되는 오수저류지, 환경정화수, 하천의 단계로 조성됩니다. 오염원에서 유입되는 제1체류지의 오염수는 수평 및 수직 유공관을 통하여 환경정화수의 뿌리에서 흡수되고 오염물질은 체내에서 축적되거나 대사 및 성장물질로 사용된 후 증산작용으로 대기로 방출하고 여과수를 배출하게 되며 예시와 같이 다양한 형태로 구성 및 조합 가능합니다. 또한 투수성 블록을 이용하는 경우 지표면에서 흡수되는 오수는 환경정화수 주변의 투수성 블록을 통과하고 매설된 유공관을 통하여 환경정화수의 뿌리에서 흡수되고 여과수를 배출하는 과정을 거쳐 정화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산업 개발에 따른 대기오염과 특히 4대강은 각종 점오염원, 비점오염원에 의해 녹조가 심하게 발생하여 상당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만 본 공법을 적용하면 4대강, 소하천의 강변 녹화를 통해 여러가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수돗물 정수장 유입구의 식수원 보호, 도시숲 조성으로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제거에 따른 탄소 상쇄숲 인증과 온실가스 배출권 취득, 그리고 도시 열섬 방지가 가능하며 쓰레기 매립장의 침출수 유출 방지, 산업 폐수 처리장 배출구 및 축산 농가의 축산 폐수와 가축 매립지의 침출수 유출 방지, 불법 경작지의 비료 및 농약과 농가의 폐수 유출 방지 등 각종 오염원 처리와 어도의 그늘 제공 및 서식처를 제공하며 시민들이 한여름에도 수변 그늘 속에서 운동 등 여가 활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환경정화림을 바이오매스를 연속적으로 수확 가능한 순환림으로 조성할 경우 수확한 우드칩으로 우드펠릿, 바이오에탄올과 바이오디젤을 생산할 수 있어 친환경적으로 다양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현존하는 4대강의 보와 댐 상류에 설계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승촌보의 경우 기존 습지 내 체류형 연못을 일부 확장하여 중도를 조성 시 물이 흐름의 역동성과 수질 개선 효과를 누릴 수 있으며 환경정화림의 조성을 통해 새로운 생물 서식 환경 제공 및 수변 경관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정화림의 경우 오수농도 저감 효과가 뛰어나 습지에서 고농도의 축산 분뇨가 혼합된 오수를 정화하기에 앞서 전처리 시설로 환경정화림을 적용 시 습지의 정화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으며 습지, 저류지, 유공포장, 여과형 시설, 와류형 시설, 스크린형 시설, 응집 침전 처리형 시설 등과 혼합해 다양한 구조로 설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환경정화림의 오염물질 저감 효율은 한국수자원공사 운문권관이단에서 검증 결과 한 나무에 1일 5톤의 하수처리장 배출수를 유입 시 질소 80.2%, 인 86.1%로 환경부에서 지정한 타 비점오염 저감시설보다 처리 효율이 높고 오염물질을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기온, 하수처리장 배출수의 농도 변화와 연계성 없이 배출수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타 자연형 수질정화 공법과 비교시 환경정화림은 기존 습지에 비해 수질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토양 및 대기를 정화하며 유지관리비가 적게 들고 공사비가 적게 들어 수질을 정화하는 매우 유용한 공법 중 하나입니다. 환경정화수인 포플러의 경우 대기정화 능력이 뛰어나 소나무 등 다른 장기수보다 1.7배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여 이를 활용해 2013년 안동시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 통계에 따르면 한 해 25만 6,605kg의 미세먼지가 발생하는데 이를 제거하기 위해선 3에서 6년생 포플러를 450만 그루 식재하면 제거 가능합니다. 하천변의 환경정화림 조성 시 관련 법령에 의거 식재 계획을 검토하여 나무 심기 목적과 나무 심기 전후의 수리 계산 후 공신력 있는 연구기관의 검토가 진행되면 조성 가능합니다.
이러한 공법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적용되어 점차 확대되어 가고 있는 추세이며 다양한 식재 실적으로 조성된 숲은 시민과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한국그린자원 주식회사는 우리 아이들에게 맑은 물, 깨끗한 공기와 초록의 숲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연의 혜택을 후대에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